망대 망대.
여기 봐봐. 우와, 가지가.
응.
하루야.
저기 고구마 있어요, 엄마.
응. 어, 어.
어, 저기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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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빨, 엄마, 여기 이거 빨개.
고구마 어딨어? 헉?
어, 고구마 여기, 여기, 여기.
와우.
여기 봐봐. 눌러, 눌러. 꽉 눌러.
와.
우와. 또, 우와. 또. 이렇게 해줄게.
와.
자, 우자 빼내고, 우자 빼내고. 있어.
할 수 있어.
로야, 닦지 마.
개미가, 고구마에 개미가 있어.
괜찮아.
괜찮아, 닦지 마. 닦지 말고 이렇게 딱 잡아봐라, 이렇게.
짝 잡아봐. 잡고 뜯어.
딱 잡고 뜯어. 씻으면 돼. 이렇게 하고 꽉 잡아. 꽉 잡아. 그렇지.
할 수 있어. 우와! 아, 엄청 큰 친구다.
더 세게. 더 세게. 더 세게.
우와! 우와! 로야!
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사위 드시고요.
망대, 망대.
빠져가자. 자, 한 번 더. 자, 우리 친구들 엄마 배꼽 찍어주자. 엄마 아빠 배꼽. 가자, 가자. 어, 몇 번째 이번에 두 번째, 두 번째, 오케이. 준비! 아, 준비. 와, 발소리가 달라. 샥샥샥샥 소리 나. 샥. 오. 위로 많이 주셔서 위로.